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주님 안에서 편안하셨습니까? Heavenly Gospel Center와 함께하는 말씀 공부 시간입니다. 저는 엄중호 목사입니다. 저는 요즘 몇 시간에 걸쳐서 이단과 사이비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과 다음 시간까지 두 번 더 이단에 관한 또 사이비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 일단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은요, 먼저는 우리가 잘 아는 구원파, 세칭 기독교 복음침례회라고 하는 한국교회에 적지 않은 피해를 입힌 구원파에 관한 말씀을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이 구원파 쪽으로는 이제 권신찬, 유병언, 그리고 박옥수, 이칠보 이런 계파가 각 지역에서 이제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 구원파의 핵심 교리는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10가지 질문서 속에 포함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선생님의 이름이 성경책에 기록된 것을 확실히 알고 있습니까? 두 번째 질문은요, 거듭났습니까? 세 번째 질문은 성령이 마음속에 계심을 믿습니까? 네 번째 질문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을 확신하십니까? 다섯 번째 질문은 선생님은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여섯 번째 질문은 선생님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다고 확신하십니까? 일곱 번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덟 번째는 구원받은 것을 확신합니까? 아홉 번째 질문은 재림주를 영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열 번째는 구원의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10가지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확실히 대답을 못하는 교인들을 곤경에 빠뜨린 후에 자기들 집단으로 이제 미혹하는 거죠. 이 질문에 확실한 대답을 못하면은 기성교회에 속아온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얘기한 후에 그 문제 해결을 위한 영적 진단을 받고 즉시 놀라운 구원의 확증 가지고 살아라. 예, 그러지 않으면은 소망이 없다. 그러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 이렇게 위협 아닌 위협을 주는 겁니다.
그 구원파의 구원관을 보면요, 구원파에 있어서 저들을 통해서 구원의 확신을 받으면은 어떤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구원과는 하등의 관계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는 회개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히브리서 10장 11절에서 하나님은 죄를 씻어주시고 기억도 안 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그걸 강조하면서 주기도문 또는 요한일서 1장 8절 9절, 계시록의 아시아 7교회에 보낸 편지 등을 들면서 단회적 회개만을 주장. 한 번만 하면 된다. 네. 그러니까 구원받은 후에는, 구원의 확신을 가진 후에는 회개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죄를 지어도. 만약에 회개한다, 그것은 죄가 있다는 증거고, 죄가 있으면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기독교 교인들이 날마다 죄인이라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는 것은 아직 구원받지 못한 증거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것은요, 그런 교리는요, 구원을 위한 회개와 성화를 위한 회개, 그걸 자백하고 고백이죠. 그걸 구별하지 못한 유치한 발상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성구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를 회개할 때에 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이지만은 과거, 현재, 미래의 죄를 다 사했으니 다시는 회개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 아닌 거예요. 사도 바울은 구원받은 후에도 죄를 짓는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비통해했고, 로마서 7장 24절에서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다윗도 자신의 죄를 여러 번 회개하는 것을 성경에서 볼 수 있고요. 네? 그러니까 구원파가 얘기하는 교리 가운데서 지금 다 살펴볼 수 없습니다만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그들이 말하는 구원론은 그런 거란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았으면 하나님의 자녀된 것만은 틀림없어요. 그러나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또는 사람 앞에 범죄한 죄된 것들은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고백해야 돼요. 자백해야 돼요. 그래서 죄 씻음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만이 우리가 의로운 자로서의 의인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란 말이죠. 여러분, 구원파의 10가지 질문에 넘어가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세요. 늘 말씀드립니다마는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말씀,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영생을 주시는 이는 하나님이세요. 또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생명을 두셨어요. 아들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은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할렐루야. 통일교의 말씀을 잠깐 드릴까요? 통일교에서 말하는 타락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일교는 원리각론이라고 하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과 버금간다고 하는 그 원리각론에 의해서 죄의 뿌리는 인간이 하나님이 그 맛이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와가 뱀으로 상징된 천사와 성적인 관계를 맺음으로 영적인 타락을 가져왔고, 미완성기에 있는 아담과 또 성적 관계를 맺음으로 육적 타락을 가지고 왔다. 하와가 뱀과의 관계를 맺고 또 그가 아와의 관계를 맺음으로 결국 육적을 타락을 가져왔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재림한 메시아와 육체의 관계를 맺어서 혈통 교환을 해야 한다는 건데, 그 문선명이가 그 재림주로서 왔다는 거죠. 그래서 문선명이와 피가름, 네? 그것이 바로 성적인 관계를 맺는 거죠. 그걸 통해서 온전한 구원함을 얻을 수 있다. 죄사함 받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들 복귀 원리에 보면요, 구원론을 말하는 것으로서 사탄의 주관 아래 있는 인간이 타락 이전의 인간으로 복귀하려면은 원죄를 벗어야 하는데, 이 원리는 참부모로 오는 메시아에 의해서 선한 혈통으로 교환되어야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메시아가 문선명이라는 거죠. 죽었잖아요.
그들이 말하는 기독론을 보면은 통일교는 사가랴가 예수의 실제 아버지라면서 예수의 동정녀 탄생을 부인하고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는 완전한 구원을 이루지 못한 반쪽만 이루었다고 하면서 십자가는 실패작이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요. 또 그들이 재림론에서는 제3의 아담인 재림주는 여인의 몸에서 난 인간의 지도자로 여성을 아내로 말해서 이상적인 가정을 이루어 지상 천국을 이루는데 재림의 장소는 해돋는 나라 한국이고 재림의 시기는 1차 세계대전이 끝나는 직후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문교주를 재림주로 조작하기 위한 해석인 거죠. 그러니까 통일교의 원리 강론은 문선명이 재림주라고 하는 그 대전제 밑에서 음양설, 또 정감록, 허황록 숫자풀이 이런 것들을 일통해 가지고 교인들이 이제 유혹을 하는 거죠. 뭐 보통 그 사이비들이 이단들이 그렇게 하죠. 지금은 뭐 죽어서 그 아내가 지금 교주가 돼가 설치고 있습니다만은, 자, 전도관 나중에 천부교로 바꿨죠. 한국 천부교 전도관 부흥협회라고 하는, 예? 1980년에 천부교로 이제 그 이름을 이제 바꿨고요. 그들이 말하는 그 첫 번째는 동방의 의인 감람나무설을 보면은 역모인 박태선 자신이 이 동방의 의인이고 자신의 출현으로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이 임박했다라고 주장하면서 구원을 받으며 신앙촌에 입주해야 한다. 그러면서 한때는 신앙촌에 사람들이 막 입주를 해가지고 속아 넘어가가지고요. 그런 시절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런 이사야 41장 2절 또는 25절이나 동방의 의인이 자기다. 네? 또 요한계시록 11장 4절 같은 나오는 감람나무가 자기다. 네? 성삼위일체의 그 성신을 감람나라고 하면서 그 자신이 감람나무라고 주장하는 거죠. 그는 현실교회에는 구원이 없고 기성교회와 성직자들은 이제 마귀 자식들이다. 그래서 칼빈의 이원론을 부인하고 칼빈의 칼빈의 절대예정설을 하나님을 어리석게 만드는 그런 거다라고 하면서 이제 칼빈도 이제 종교개혁을 한 축을 담당했던 칼빈을 비난하기도 하고 그런 거죠. 어쨌건 그 안찰하고 생수를 축복해가지고. 그래서 전도관 그 현장에서는 박태선이 회장의 안찰자로서 이제 심령 여부를 확인한 후에 그 물에다가 안찰을 안수하면은 그 물을 먹으면 병이 난다. 예? 그래서 그 물을 말이죠, 사람들이 사가가지고 먹고 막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그런 때가 있었죠. 예? 그러니까 그들이 말하는 말세론도 보면요, 그 박태선의 추론으로 말세는 완성 단계에 이르렀다. 예? 재림과 심판이 임박한 때에 이제 천년성에 들어가기 위해서 합당한 생활을 해야 한다는 건데, 이제 그곳이 바로 신앙촌인 거죠. 그러니까 박태선은 심지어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아니다. 예? 인간을 재창조할 수 없어서 독생자를 죽였으니, 예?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 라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모독하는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그 대리로운 감람나무인 자신이, 예? 바로 하나님과 같은 존재인 것을 그는 말하고 있단 말이죠. 예? 그러니 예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얘기하고, 뭐 다 언급할 수 없습니다만은, 예? 이미 그들은 다 죽었고, 그러나 그들로부터 내려온 세력들이 아직까지 있죠. 우리가 잘 아는 애천교 정명 JMS라고 하는 정명석 기독교 복음 선교회를 조직을 했고요. 그가 이제 기독교 복음 선교회를 조직한 이후로 젊은이들, 대학생들을 타겟으로 해가지고 이제 선교회 신촌에서 선교회를 만들어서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제 포교 활동을 많이 벌였죠. 예? 그는 신학교를 다닌 바도 없는데, 예? 이제 그가 이제 그런 신촌이라든가 또는 이제 서울 관악구 봉천동에 있는 낙성대에 교회를 세워가지고 포교 활동을 벌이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이름이 정명석이니까 JMS라 그랬다 하지만은 그 내면에는 J는 Jesus Christ, M은 Messiah, S는 Savior. 그러니까 정명석 자기가 구원자다, 메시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정명석이 이제 통일교의 원리를 이제 표절을 이제 한 거죠. 예, 그래서 통일교의 원리 강론을 표절을 해가지고 그가 이제 나름대로의 교리를 만든 것을 보면은 그 신론에 보면 우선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제 부인합니다. 아울러서 하나님의 전지전능함과 그 영원성도 부인해요. 성부, 성자, 성령을 이제 부인함으로 이제 결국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부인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결국은 자신이 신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이 하나님이 되고 예수가 되고 성령이 되기 위해서는 부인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가 말하는 기독론에도 보면은, 예수에 관한 기독론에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육체적인 부활을 부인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예수가 이 땅에 메시아로 왔지만은 결국은 십자가에서 죽은 것은 뭐냐면은 결국은 그 미완성이다. 성공하지 못했다. 메시아로서의. 예? 그 대리로 온 자가 JMS 자신이라는 거죠. 구원론에도 보면은 영과 육의 성관계를 통한 타락의 경로를 기독교에서는 구원이 없다고 얘기하는. 그러니까 영과 육의 성관계를 통한, 네? 결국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부인하는 것을 통해서 결국은 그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님을 믿는 것은 결국은 영적인 타락을 한 거나 마찬가지다. 결코 거기에는 구원이 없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거기에다가 자기를 집어넣는 거죠. 그러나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한 가지 있는데 뭐냐면은 JMS 자신을 믿는 길이다. 인간론을 보면은 인간의 타락에 관해서 정명석은요, 결국은 성경의 창세기에서 말하고 있는 선과 악은, 선악과는 그 하와를 번식시킬 수 있는 생식기와 같은 역할을 한 거다. 결국은 그것을 통해서 사람을 번식시키기 위해서, 예? 에덴 동산에 있지 아니하고 그러기 위한 방편인 것이다. 예? 결국 그런 인간의 타락론을 얘기하죠. 자, 어쨌건 정명석이 결국은 성경을 억지로 이제 해석하고 스스로가 가감하고 뭐 이런 짓거리들을 하고요. 하나님 이름을 예수님을 모독하고 이런 일들을 하면서 결국은 모든 사이비들이 이단들이 그런 것처럼, 예? 그렇게 교회를 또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부인함으로 거기다가 자신을 올려놓는 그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죠. 결국은 그 애천교회, 정명석이 세워놓은 애천교회는, 기독교 복음 선교회는 결국은 통일교의 줄기라고 볼 수 있군요. 우리가 아는 대로 이제 2008년도에 그 기독교 복음 선교회를 만들고 총재가 된 이후로 2009년도에 여신도 성폭행 혐의로 구속됐어요. 그리고 10년형을 받았고 2018년도 만기 출소 후에 다시 홍콩이나 호주 등 외국 여신도를 포함한 여신도들을 성폭행한 것이 또 발각이 되어서 2022년도에 다시 구속됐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어느 누구도 구세주가 될 수 없고요. 어느 누구도 신적인 존재가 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자 메시아로서 이름을 주신 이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아멘. 성락침례교회 귀신으로 유명한 그 김기동, 베레 아카데미 이제 원장이 되어서 결국은 그 귀신론 때문에 한국 침례 총회에서 이단으로 정죄받고 그 스스로가 남침례회를 결성했지요. 귀신은 제 명대로 살지 못하고 사고나 타살, 자살에 의해서 죽은 불신자의 사후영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 영은 제명의 남은 기간 동안 공중에 떠돌아다니다가 가족이나 친족에게 붙어서 괴로운 것 온갖 질병을 일으킨다. 그래서 이 귀신은 모든 질병의 원인이고 모든 사고의 원인이고 모든 중독의 원인이고 모든 자살의 원인이다. 특히 모든 질병, 심지어는 뭐 딸꾹질, 머리 비듬, 무좀까지도 귀신의 역사다.
이런 병을 고치려면은 그 귀신을 쫓아내는 축사 운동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구나 다 스크스크가 축사를 통해서 모든 질병을 떠나가게 만든다는 거죠. 김기동이가 그런 짓을 많이 했죠. 과거에 우리 감리교회 목사들 가운데서도 그 베리 아카데미 가가지고 그 귀신 눈에 속아가지고 공부하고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도 했죠. 불신자의 영이 귀신이 된다. 모든 질병이 귀신에게서 온다. 결국은 뭐 여러 교리 가운데서 그 귀신론을 가장 크게 얘기하는데, 김기동이 2022년도 10월에 사망했고 지금은 아들 김성현이 그 뒤를 이어서 성락교회를 맡고 있지만은 2017년도에 성락교회 교회개혁협의회가 그 교회 자체 내에서 만들어지면서 10,000명 이상이 이탈하고, 그러면서 김기동이를 조사해야 된다라고 말이죠. 고소하고, 그러면서 이제 교세가 급격히 이제 줄어들었죠. 우리가 잘 아는 만민중앙성결교회 이재록, 그러니까 그가 가지고 있는 계시관도 잘못됐는데 성경 외에 이제 여전도사 한정애와 함께 하나님께 직통 계시를 받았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재록이와 전도사 한정애가 같이 하나님께 직통 계시를 맞아서 이제 성경에 나타난 요한계시록은 종결되었고 자기네들이 받는 새 계시만이 온전한 계시다. 이런 잘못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한정애의 그 직통 계시를 풀고 그 풀이에 의해서 성경을 사사라이 해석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대언을 통해서 대신 받은 계시를 통해서 받고 말씀을 이제 풀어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여종을 대언자로 세우셨다. 예? 천국관에도 보면요, 천국에 대해서 이제 뭐 낙원이라든가 1층천, 2층천, 3층천, 새 예루살렘, 그런 다섯 천국을 말하면서 이제 천국은 다섯 등급으로 나눠져 있다. 예? 믿음의 5단계를 5등급을 얘기한다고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1등급에서 5등급까지 <clears throat> 올라가기 위해서는 충성해야 되고 돈을 바쳐야 되고 그런 성도들 말이죠. 그 5등급을 따기 위해서 말이죠. 가지고 있는 재산 다 바치고, 심지어는 몸도 바치고 말이죠. 이런 일들이 벌어져.
심지어는 죽은 사람을 불러내는 죽은 사람의 혼을 불러내서 교인들 앞에서 들려준다고 하는 무슨 화관무, 성녀무 이런 것을 무당처럼 춤을 추기도 하고요. 예? 무속신앙에서 나온 거 아니겠어요? 결국은 이재록은 여신도 9명을 40여 차례 성폭행한 혐의로 2019년도 8월에 16년형 선고를 받고 복역 중에 대장암 말기로 잠시 풀려났다가 다시 수감 중이죠. 자, 여러분, 제가 요즘 이단에 관해서 잠시 잠깐씩 이렇게 얘기를 세계로부터 온 이단과 한국에서 생겨난 이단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다음 시간까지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이단에 관한 말씀을 드리면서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물론 성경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세 마지막 때에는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나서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거짓 선생들이 나타나서 우리를 미혹한다고 했죠. 분명히 맞는 말씀입니다. 교묘하게 기성교회와 같이 차려놓고 교묘하게 교인들을 유혹을 하는 그들에 대한 영적인 분별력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마지막으로 다시 들려 그럽니다만 정말로 온전한 성경을 말씀하고 있는 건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건, 말하고 있는 건지, 온전히 구원에 관한 성경적인 근거로 해서 구원관을 말하고 있는 건지, 이런 분별법을 가지고 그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넘어가면 모든 것을 다 뺏깁니다. 심지어는 후남을 이룰 수도 없게 됩니다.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여러분들 말세 마지막 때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